20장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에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길르앗 땅에서 나와서 그 회중이 일제히 미스바에서 여호와 앞에 모였으니 온 백성의 어른 곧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어른들은 하나님의 백성 총회에 섰고 칼을 빼는 보병인 40만 명이었으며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올라간 것을 베냐민 자손이 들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르되 이 악한 일이 어떻게 일어났는지 우리에게 말하라 하니 레히 사람 곧 죽임을 당한 여인의 남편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내 첩과 더불어 베냐민에 속한 기브아에 유숙하러 갔더니 기브아 사람들이 나를 치러 일어나서 밤에 내게 묵고 있는 집을 에워싸고 나를 죽이려 하고 내 첩을 욕보여 그를 죽게 한지라. 내가 내 첩의 시체를 거두어 쪼개서 이스라엘 기업의 온 땅에 보냈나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 중에서 음행과 망령된 일을 행하였기 때문이라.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가 다 여기 있은즉 너희 의견과 방책을 낼지니라 하니라. 모든 백성이 일찍이 일어나 이르되 우리가 한 사람도 자기 장막으로 돌아가지 말며 한 사람도 자기 집으로 들어가지 말고 우리가 이제 기브아 사람에게 이렇게 행하리니 곧 제비를 뽑아서 그들을 치되 우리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100명에 10명, 1000명에 100명, 10,000명에 1000명을 뽑아 그 백성을 위하여 양식을 준비하고 그들에게 베냐민의 기브아에 가서 그 무리가 이스라엘 중에 망령된 일을 행한 대로 징계하게 하리라 하니라. 이와 같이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하나같이 합심하여 그 성읍을 치려고 모였더라. 하나님의 사람은 어떤 문제가 이렇게 생겼을 때 그 문제 안에서 하나님은 이 문제를 어떻게 보시는가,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잘못을 했길래 이런 문제가 생겼는가, 하나님 앞에서 자기들을 돌아보는 그런 기회로 삼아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하나님의 백성들은 여호와 앞에 모였고요.
하나님의 백성의 총회로 모였음에도 불구하고 이 문제를 하나님의 뜻 안에서 제대로 보지도 못하고 그 문제를 해결하지도 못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 타락한 상태에 있다라고 하는 증거가 뭐냐면 하나님의 이름으로 모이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무엇을 하는 것 같은데 그 안에 하나님이 없는 것, 이것이 타락한 사람들에게서 나타나는 아주 중요한 특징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모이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뭐 총회로 모이고 이래서 하나님 중심으로 일을 한다고 하는 착각을 이렇게 빠질 수 있는데, 그런 위험을 명확하게 구분해 내서 하나님 중심으로 문제를 볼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그 정확하게 보는 힘은 뭐냐면, 1차적으로 어떻게 그것이 그 구분을 가능하게 할 수 있느냐면, 하나님 안에서 있는 사람들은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요, 우리에게 어떤 문제가 있어서 이런 일이 발생했을까? 하나님 앞에 우리가 바르지 못한 것은 무엇일까라고 해서 먼저 나 자신을 돌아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 자신을 돌아보지 못한 상태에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고 그 문제가 다른 사람에게 있다라고 생각하면 우리는 하나님 중심으로 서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면 여호와 앞에서 모였고요. 하나님의 백성의 총회 앞에 섰어요. 그런데 그 해결 방법에 있어서 하나님 앞에 묻는 것도 그렇고요. 그리고 그 해결 방법도 자기들이 의논하고 상의해서 결정해서 일을 처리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에게 일어나는 이 사건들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중요한 메시지일 가능성이 큰 것들이 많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다 그렇게 볼 수는 없어도요, 정말로 우리에게 아, 이것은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는 사인이구나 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아 알아야 되는 그런 문제가 우리 앞에 놓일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 것을 정확하게 구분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여호와 앞에서 모였고 총회 앞에 섰다라고 하는 것은 이 문제의 심각성을 깨달아 안 거예요. 그런데 그 심각성이 어디로부터 왔는지는 잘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가야 되는데 전쟁을 하는 것으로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거예요. 자기들 안에 있는 문제는 해결하지 아니하고 싸워서 이겨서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이 문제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브라함의 후손으로서 부름을 받아서 자기 민족끼리 싸우는 그러한 일들이 지금 이제 생기게 된 거예요. 슬픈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이 문제는 그렇게 해결할 문제가 아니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들이 얼마나 잘 하나님을 떠나서 살아서 이런 문제가 생겼는가라고 하는 쪽으로 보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가서 하나님 앞에 바로 섬으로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그런 모습은 전혀 볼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이스라엘 다른 지파하고 베냐민 지파하고 전쟁이 일어나요. 이 베냐민 지파는 기브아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고 그리고 끔찍한 잘못을 범했는데도 불구하고 자기 지파에 속한 사람들이라고 감싸고 다른 지파, 같은 민족끼리 싸움을 선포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서 얼마나 절망적인 상황을 지금 보고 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그 문제를 일으킨 사람과 싸워서 우리가 이긴다고 해서 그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닐 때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문제의 진정한 해결은요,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셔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도록 하려면 내가 하나님에게로 돌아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싸워서 문제를 해결하는 게 아니고 내가 하나님에게도 돌아가면 하나님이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와 같은 방법을 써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하나님의 백성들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는 베냐민 지파와 다른 지파와 연합해서, 다른 지파가 연합해서 베냐민 지파와 싸워서 이 사람들을 혼내주면 문제가 해결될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그런데 이 일을 하고 난 후에 이들에게 큰 고민거리가 생깁니다. 엄청난 고민거리를 생깁니다. 깨닫게 됩니다. 어디 보시냐면은요, 36절로부터 보겠습니다. 이에 베냐민 자손이 자기가 패한 것을 깨달았으니 이는 이스라엘 사람이 기브아에 매복한 군사를 믿고 잠깐 베냐민 사람 앞에 패하매 보병이 급히 나와 기브아로 돌격하고 나아가며 칼날로 온 성읍을 쳤음이더라. 처음에 이스라엘 사람과 복병 사이에 약속하기를 성읍에서 큰 연기가 치솟은 것으로 군후를 삼자 하고 이스라엘 사람은 싸우다가 물러가고 베냐민 사람은 이스라엘 사람 30명가량을 쳐 죽이기 시작하며 이르기를 이들이 틀림없이 처음 싸움같이 우리에게 패한다 하다가 연기 구름이 구름같이 성 가운데서 치솟을 때에 베냐민 사람이 뒤를 돌아보매 온 성읍이 연기가 하늘에 닿았고 이스라엘 사람은 돌아서는지라. 베냐민 사람들이 화가 자기에게 미친 것을 보고 심히 놀라 이스라엘 사람 앞에서 몸을 돌려 광야길로 행하였으나 군사가 급히 추격하며 각 성읍으로 나온 자를 그 가운데서 진멸하니라. 그들이 베냐민 사람을 에워싸고 기브아 앞 동쪽까지 추격하여 그 쉬는 곳에서 <clears throat> 짓밟음에 베냐민 중에서 엎드러진 자가 18,000명이니 다 용사더라. 그들이 몸을 돌려 광야로 도망하였으나 림몬 바위에 이르는 큰 길에서 이스라엘이 또 5,000명을 이삭 줍듯 하고 또 급히 그 뒤를 따라 기돔에 이르러 또 2,000명을 죽였으니, 여기 보세요. 그 <clears throat> 성읍에서 나온 사람을 죽이고요. 또 쫓아가서 18,000명, 5,000명, 2,000명을 죽여요. 이때는 전쟁에서 싸워서 이기는 것에 대한 목적을 두었는데, 그런데 이런 문제가 생기게 돼요. 이날에 베냐민 사람으로서 칼을 빼는 자가 엎드러진 것이 모두 25,000명이니 다 용사였더라. 베냐민 사람 600명이 돌이켜 광야로 도망하여 림몬 바위에 이르러 거기에서 넉 달 동안을 지냈더라. 이스라엘 사람이 베냐민 자손에게로 돌아와서 온 성읍과 가축과 만나는 자를 다 칼날로 치고 닥치는 성읍은 모두 다 불살랐더라. 이렇게 자기들이 품고 있는 그 화나는 마음들을 다 품어냈어요. 그리고 나서 21장에 가보면 이렇게 돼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서 맹세하여 이르기를 우리 중에 누구든지 딸을 베냐민 사람에게 아내로 주지 아니하리라 하였더라.
백성이 베델에 가서 베델에 이르러 거기서 저녁까지 하나님 앞에 앉아서 큰 소리로 울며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어찌하여 이스라엘에 이런 일이 생겨서 오늘 이스라엘 중에 한 지파가 없어지게 하시나이까 하더니, 지금 베냐민 지파가 없어지는 위기에 처해 있는데 이것을 누가 만들었느냐면 자기들이 만들어 놓은 거예요. 전쟁을 할 때는 만나는 사람들마다 다 죽이고 성읍마다 다 불살랐다고요. 그것이 어떤 문제를 야기시키는지를 몰랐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오전에도 나누었지만요, 죄가 우리에게 주는 아주 위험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그 어떤 일에 대한 결과에 대해서 잘 모르게 한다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에 열매면 하나님은 반드시 죽는다고 했는데요. 그런데 사단은 뭐냐면 죽을까 하노라 하고요. 그 다음에 또 뭐라고 하느냐면요, 죽지 않고 하나님처럼 된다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자기들이 그 먹었을 때 하나님의 말씀대로 반드시 죽는다라고 하는 것을 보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 안에서 나 자신을 제대로 볼 수 있기를 원하고요. 우리 안에 있는 문제를 제대로 보기를 원하셔요. 그 문제를 일으킨 사람을 싸워서 이 사람과 싸워서 내가 이겼다고 해서 그 문제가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지금 이스라엘은 베냐민과 싸워서 처음에는 졌어요. 그러나 다시 가서 싸워서 최종적으로 이겼어요. 그러니까 이긴 거예요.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이겼는데 이기고 나니까 이게 자기들이 수습할 수 없는 문제가 생겼다라고 하는 것을 뒤늦게 깨달아 알게 돼요. 그러면 거기에 대한 답이 있느냐? 없어요. 지금 이러한 상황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너희들이 나를 떠나서 너희들 마음대로 살아가는 삶이 이런 결과를 만들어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느냐? 나에게 돌아와야 된다. 그것을 말씀하시는데 하나님의 백성은 그것을 깨달아 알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들이 하나님의 안에 있다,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다. 그것은요, 내가 어떤 일들을 통해서 내 안에 있는 잘못과 죄성들을 깨달아 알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그것을 바르게 세우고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그런 문제를 그런 문제를 하나님 안에서 발견하고 해결하면서 하나님께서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을 맡기는 거예요.
다윗이 사울에게 도망갈 때 다윗이 사울하고 싸워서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지 않고요, 그 문제를 하나님 앞에 맡기고 그는 도망 다녔다고요. 하나님께서 결과적으로는 다윗을 보호하셨고 다윗을 승리케 하셨고 다윗에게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통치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고요. 나중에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으로서 모든 왕의 표준이 되는 왕으로 살아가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 서고요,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요, 우리의 잘못된 것을 하나님 앞에서 고백하고 하나님이 이 문제를 해결하시면 우리들의 삶은 회복의 은혜를 입게 될 것이고, 우리의 삶은 더 영광스럽게 될 것이고, 우리의 삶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높여주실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2023년 우리 교회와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과 산업 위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승리하는 한 해, 하나님 앞에서 새로워지는 멋진 한 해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문제를 가지고 나아가고 우리의 잘못을 고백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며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2023년 올해 하나님 앞에 맡기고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는 것으로 인하여 새로워지는 삶을 경험하는 복된 한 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여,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서 역사하여 주시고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